첫 번째 크리스마스 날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음. 아니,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태어난 날 예수님 선물이지.
결혼한 지 와, 협찬에서 받은 그 무슨 와, 이렇게 분장실 가면은 너 이거 한번 써봐 하고 나눠주는 거 있잖아요.
그 정도는 아닌데.
그, 그거였잖아 솔직히.
아니야. 뭔가 비싸고 좋다고 해서 그 사람이 만족할 거라는 건 편견일 수 있어. 그러니까 저는 선물이 비싼 거를 별로 원해본 적이 별로 없어.
다이아? 골드?
<laughs> 아니야, 그러네. 오늘 내가 이거 왜 찾지?
<laughs> 나 이런 거 좋아해.
<laughs> 그러니까 그 어떤 금액과 상관없이.
이런 거 좋아해.
근데 남편은 되게 물질주의적인.
어, 나 이런, 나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사주는 거.
<laughs> 어, 저는 의미와 가치와 그 마음.
어.
그러니까 이게
이거 당신 쓰니까 편하다며. 나도, 나도 이런 거 좋아해.
이거 내 돈으로 샀잖아.
그러니까 나도 내, 이 돈으로 이런 거 나도 사달라고.
그러니까 <laughs> 이거 내 돈으로 샀다고. 자, 이렇게 우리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아이 컨택을 제대로 해보면서 오늘도 고민 한번 들어볼까요?
프로그램 하는 것처럼.
첫 번째 사연입니다.
네. 아, 좋아요. 네.
<laughs>
와이프 생일 선물은 왜 늘 비싼 걸로 해줘야 되나요? 아, 인생은요, 참 불공평한 것 같아요. 결혼을 하니 더 불공평한 것 같아요. 저는 삼십 대 결혼 오 년차 직장인인데요. 조금 있으면 와이프 생일이라 생일 선물을 해주려고 갖고 싶은 게 뭐냐고 물어보니까 지갑을 갖고 싶다고. 근데 지갑 가격이 백만 원이 훌쩍 넘는 명품 지갑이었어요. 물론 뭐 아이 키우느라 고생하는 건 알지만 저도 돈 버느라 고생 많이 하거든요. 근데 항상 뭐 생일이나 기념일에 선물하는 거 보면 제 생일엔 십만 원, 뭐 비싸면 이십만 원. 근데 본인 생일에는 항상 백만 원 이상의 선물을 사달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와이프 생일이 있는 날엔 저도 생활이 쪼달려요. 아니 뭐 기분 나쁘지 않게 와이프한테 비싼 선물 말고 그냥 뭐 아, 천만 원짜리 마음을 담은 십만 원 상당의 선물을 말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해보고 싶은데, 아, 명품 지갑 해줘야 될까요?
이거 진짜 어렵다.
아니면 다투더라도 이번에 이런 얘기를 좀 짚고 넘어가야 될까요?
다투더라도.
이렇게 얘기를 하셨네요.
음, 야, 요게 포인트네요. 천만 원짜리 마음을 담은 십만 원 상당의 선물. 아, 요게 뭐가 있지?
저 그런 거 받아봤습니다.
<laughs> 어?
저 그런 거 받아봤습니다.
누구한테요?
연애 초반에 이지애 씨한테 받아봤습니다.
뭐지? 내가 뭐 줬지?
초반에 이제 이지애 아나운서랑 이제 썸을 탈 때였어요. 썸을 탈 때. 그럼 저는 막 어떻게든 마음을 얻어보려고 그래가지고 막 처음에 와인 살 때 너무 잘 마시고 그러길래 어, 마음을 좀 뺏어야겠다 그래서 한 병에 오십 몇만 원짜리 와인을 세 번, 두, 그러니까 두, 이미 두 병을 마신 상태에서 어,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어떤 거예요?
뭐지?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오십만, 이거는 뭐 사람들 그거 주세요. 그래서 막, 아, 그래서 막 이렇게 사서 막, 아, 뒤에서 아, 미쳤지 내가 막 그러고 하고, 그러고 나서 또 막 이제 육삼 빌딩 같은데 이제 딱 그 막 좋잖아요. 서울 한복판 쫙 보이는데 이제 시간 내서 해가지고 또 막 이렇게 맛있는 거 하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저녁에 스포츠 뉴스를 제가 하고 나서 아니야, 이진, 지금은 아내가 된, 당시에는 이지애 후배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어, 선배님, 선배님 드릴 게 선물이 있어가지고 어, 한번 잠깐 오셨으면. 뭘까? 막 와인 막, 막 했는데, 어, 뭘까? 선물이 뭘까? 날 위해 뭘 샀다는 거지? 근데 갔는데 프로그램을 하다가 무슨 중고 같은 그런 샵에 갔는데 옛날 그 씨디, 천 원짜리 씨디 이렇게 해가지고 그 천 원짜리 씨디를 갖고 왔더라고요.
저, 저거 언니 알람이 울리고 있는 거야.
헤이 구글, 알람 꺼줘. 네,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죠. 아내, 이제 아내한테 받는 처음 선물이라 그 색소폰 연주가 담겨있는 천 원짜리 씨디였어요. 그래서 많은 마음이 담겨있는 한 거를 그래서 받... 와, 좋다.
음, 지금 생각났어. 맞아. 나 되게 섭섭했어.
어, 그래서, 아, 그래서, 아, 나의 마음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이게 음.
음.
금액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데, 아, 그래서 저는 그걸 잘 들었어요. 잘 들었는데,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음. 근데 나중에 이제 그런 게 쌓이면 훨씬 더 큰 걸로 들었는데, 그때는 이제 순간, 근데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는데, 아마 그런 마음이 아직 해소가 안 되신 거 아닐까?
그러니까 약간 이게 뭘, 무엇이 중요한지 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뭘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의 문제인데, 그러니까 저는 선물이 비싼 거를 별로 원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
어.
그러니까 남편이 사준 적은 진짜 많은데 제가 원해서 사줬던 건 <laughs> 아니었어요. 이게.
다이아?
오.
골드?
아니, 아 그러네. 오늘 내가 이거 왜 찾지?
<laughs>
님, 지혜님한테 선물을 사줬을 때
네.
음.
싼 거 사줄 때와 비싼 거 사줬을 때 반응이 똑같았는지.
같을 수가 있나요? 사람이.
아니야, 오빠. 유튜브를 재미만 생각하면 안 돼.
아니, 아니, 나 진짜, 진짜, 아니, 근데 아내도 저한테 뭐 선물도 많이 해주고, 아내도 이제 막 가끔 서프라이즈도 뭐, 막 생일, 생일도 아닌데, 오빠 어디 가가지고 딱 좋은 가방, 막 이렇게 가방 같은 거에서 막 편지도 써주고 되게 그런 되게 자상한 면이 많은데, 특별한 날 있잖아요.
진실하게 해야 돼. 아니야. 음. 음.
특히 저는 이제 결혼 기념일 십 년이면 되게 이제 특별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결혼 십 주년이 됐으니까 아내한테 어떤 거를 해줘야 될까 막 엄청 고민하다가 나름 되게 이렇게 막 의미가 있는 나와 지혜와 또 아이 둘이 있으니까 그 꽃, 꽃처럼 우리가 열매가 맺혔다. 그래서 막 좀 정말 무리해가지고 이렇게 편지까지 써서 막 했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뭐 편지도 없어, 뭐 아무것도 없어. 그러더니 이제 뭐 밥 한 끼 이렇게 뭐 먹고, 밥 먹었으니까 우리 좋은 거지. 제가 선물 주기 전에. 그래서 아, 내가 뭘 잘못하고 살까 뭐 이런 반성이 들기도 했는데 뭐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남편이.
그러니까. 이게 약간 입장이 다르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달라서 생기는 문제들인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 와이프의 생각과 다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뭔가 이렇게 반짝이는 것들에 대한 욕심이 진짜 없어요. 그건 남편도 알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방송이니까 샀는데, 어, 그건 아니, 그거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laughs> 어, 맞아요. <laughs> 아, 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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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진짜로 저는 제가 방송을 하는 사람이어서 그냥 주시는 예쁜 옷 입고 주시는 예쁜 액세서리 하는 거지, 평소에 저 정말로 액세서리나 옷도 되게 그냥 평범하게 체육복 입고 다니는 사람이어서 그냥 저는 그거에 대한 니즈가 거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욕심도 없고, 왜냐면 이렇게 좋은 거 하고 가봐야 갈아입어야 되는데 잃어버릴까 봐 더 마음을 졸여서 오히려 좋은 옷이나 좋은 뭐 이렇게 액세서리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전에 제가 이십 대 때는 더 그런 게 없어서 나는 결혼 반지를 굳이 해야 될까? 막 이런 고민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허례허식 아닐까? 너무 이거 비싼 거 안 하고 다니니까 이거 굳이 하지 말고 이걸로 그냥 집 사는데 보태자, 약간 이런 마인드거든요, 저는. 그런데 어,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이 처음에 좀 달랐었어요. 그러니까 남편은 너는 귀한 사람이고 나에게 와주는 게 고마우니까 최고의 것들로 해주고 싶어. 우리가 그 프로포즈를 받는 날 그것 때문에 싸웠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은 그때 막 어쨌거나 결혼 예물을 한, 하러 막 다니는데 막 이런 이, 이 막 이렇게 비싼 시계가 왜 필요하지? 나 안 하고 다닐 건데? 어, 그래서 그런 거가 좀 뭐랄까 내가 그냥 지향했던 결혼의 모습과 달라서 그때 되게 싸웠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 싸움일 수 있어요. 사람들은 좋은 거 해주겠다는데 왜 섭섭해? 이럴 수 있는데 저는 그거를 그렇게 가치로 둔 사람이 아니어서 이런 진짜 막 예를 들어 천만 원짜리 시계 말고 백만 원짜리 열 개가 낫지 않나? 약간 이런 마인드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그것 때문에 많이 부딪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그 <laughs> 그러니까 남편은 늘 좋은 걸 해주려고 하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차라리 편지 한 장이 더 좋다라는 마인드여가지고.
나보다 남을 더 귀하게 여겨줄 때 자기가 나중에는 결국 귀해진다는 거는 시간이 아주 지난 다음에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아직 깨달아가는 중인 것 같고, 저희 아버지, 돌아가신 아버지를 보면 제가 참 죄송하면서도 그런 게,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수의라고 입잖아요. 이렇게 그 옷을 제일 좋은 거를 입으셨어요. 그 전에는 늘 이렇게 막 남 해주고 뭐 이렇게 좋은 거 해주고 뭐 이런 거만 많이 하셨는데, 근데 사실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죠. 그 남편분이 섭섭한 마음도 너무 이해가 되는데 이렇게 이런 시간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아내가 아 그래 우리 남편은 나한테 늘 이렇게 좋은 것만 줬는데 나는 남편한테 뭘 줬지라고 생각되는 시점이 반드시 한번 올 것 같아요, 저는. 네, 왜냐면 시간이 이렇게 쌓이는 거는 저는 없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 마음이라는 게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아까 그 얘기를 하면 음. 아까 뭐 작은 씨디를 사온 거 가지고 실망했다는 얘기였잖아요.
실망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와인을 막 오십만 원짜리 사서 먹는 걸 보면서 이거 약간 flex한 건데 저는 아, 왜 저렇게 무분별한 소비를 하지?
<laughs> 마음을 사고 싶었어요.
약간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어, 그러니까 그게 약간 포인트가 다른 거예요. 뭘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저는 그 씨디가 그 촬영장에 갔는데 막 약간 뭔가 빈티지한 것들을 전시하고 파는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귀한 빈티지였던 거죠. 그래가지고 내가 이 촬영하면서 당신을 생각했어요 라는 거인 거죠. 그러니까 이 씨디의 가격이나 이 씨디의 어떤 뭐 음색이나 이런 것보다 이 순간에 그냥 생각났던 게 당신이었어 라는 거의 의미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천 원짜리 가치가 아닌 거예요, 저한테는.
아, 너무 좋아.
근데 이거를 보, 보고 그냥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그러니까 좋아했는데 이게 약간 음, 아, 아, 고마워.
좋아, 엄청 좋아했는데?
야, 이게 뭔지 알지? 어, 그래갖고 그랬어. 근데 그 또 한 번이 있었다? 왜 남편이 프로포즈 한다고 막 이렇게 막 반지 준비하고 이럴 때 저는 정말 그동안 우리가 데이트했던 사진 다 모아가지고 앨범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그 모양 만들어서 거기다 글 쓰고, 그러니까 데이트하는 순간들을 예, 저, 담은 한 권짜리 앨범을 밤새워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어떤 추억이나 의미를 담긴 선물을 좋아하는 스타일인 거죠. 가격보다. 그래서 앨범을 막 만들어가지고 짠 하고 줬는데 그 씨디를 받았을 때랑 똑같은 표정이었어요. 그래서 아, 와, 그거 어디 있는지 알아 지금?
아니, 그거, 이거는, 이거는 확실하게, 이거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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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나 너무, 어, 그럼.
가끔 봐?
아, 이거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자. 그때 그걸 받았을 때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때 제가 프로포즈를 하려고 삼 개월 동안 피아노를 배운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피아노랑 뭐 초랑 세팅을 다 해놓고 그 전날 리허설을 다 했는데 내가 이제 감동을 줘야 되는 날이잖아요. 반지도 사고 뭐 편지도 쓰고 와인도 준비하고 한 삼 개월 동안 피아노를 쳐가지고 친구한테 신디사이저랑 해가지고 다 리허설까지 했는데 내가 이제 해야 되는데 갑자기 선물이 오니까 어, 머릿속에 이게 연습했던 거랑 어, 난 아직 퍼포먼스를 시작을 안 했는데 저기서 먼저 하니까 큐시트가 꼬여서 그런 거지.
큐시트가 꼬였구나.
아니, 너무 좋아가지고 나는 그거 너무 많이 봤는데 이제 거기에서 아, 들어오자마자 딱 앉혀놓고 피아노를 이렇게 딱 치고 딱 그걸 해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었던 거지.
어,
그거가 그
근데 몇 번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오빠가 대학원 가게 됐을 때 난 오빠가 대학원에 갈 때 뭐가 필요할까? 그래서 파일함, 필통, 뭐 이런 노트 이런 거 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일상 속에서 그냥 그 사람을 추억할 수 있는 선물이 좋거든요.
<laughs> 어, 근데 그거는 조금, 음, 그거는
그러니까 사실 그게 <laughs> 뭐 파일 같은 거 많이 필요하니까 대학원 생활하면 노트랑 이렇게 필통이랑 해서 예쁘게 해가지고 선물 딱 줬는데 정말 그 앞에 아까 앨범과 <laughs> 씨디를 받았을 때 표정이었어요.
아예 앨범, 앨범은 그거는 그렇게 곡해 하시면 안 되지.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런 선물을 받을 때가 훨씬 더 감동받거든요. 그러니까 그 어떤 금액과 상관없이.
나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좋아해.
근데 남편은 되게 물질주의적인.
어, 나 이런, 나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사주는 거.
<laughs> 어, 저는 의미와 가치와 그 마음.
어.
그러니까 이게
이거 당신 쓰니까 편하다며. 나, 나도 이런 거 좋아해.
이거 내 돈으로 샀잖아.
그러니까 나도 내, 이 돈으로 이런 거 나도 사달라고.
그러니까 <laughs> 이거 내 돈으로 샀다고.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저는 근데 그래서 어느 순간은 아, 이게 남편이 나랑 생각하는 포인트가 다르구나. 그러니까 첫 번째 크리스마스 때 저는 약간 저희 교회 다니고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크리스마스는 선물을 주고받는 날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그 얘기도 있었네. 첫 번째 크리스마스 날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laughs> 음. 아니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태어난 날 예수님 선물이지.
결혼한 지, 와, 결혼한 지 두 달밖에 안 됐을 때예요.
음.
얼마나 신혼이고 달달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첫 번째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아내한테 조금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가 되게 할까? 그래서 아내하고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 결혼할 때까지 아내와 주고받았던 모든 그 문자 메시지, 그때는 카톡이 없었을 때인데 모든 문자 메시지를 시간대별로 정리해서 파일 하나로 정리를 해가지고 처음 만나서 처음 썸 탈 때부터 그 문자를 다 캡처해가지고 편지를 대신 한 거죠.
아, 그건 너무 감동이었지. 네.
우리가 이렇게 해서 지금 처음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게 됐다. 그래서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렸겠잖아요. 그리고 어, 백화점에서 정말 겨울에 되게 너무 예쁠 것 같은 꽤 고급스러운 머플러랑 해가지고 편지랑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줬는데, 저한테 그 협찬에서 받은 그 무슨 하, 협찬으로 받은 그, 그 이렇게 분장실 가면은 너 이거 한번 써봐 하고 나눠주는 거 있잖아요.
화장품이야. 그 정도는 아닌데.
그, 그거였잖아, 솔직히.
아니야.
그 무슨 세안제, 그것도 포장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없고 뭐 편지도 없고 그냥 세안제 하나 그거 해서 어? 이거 선물이야. 아, 크리스마스구나. 이거 써. 이거. 근데 나는 막 그 준비하고 파일 만들고, 와, 그래서 거기에서 저는 이거는 조금, 와, 이거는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이게 그게 그러니까 이게 그 아까 얘기했잖아. 그게 뭐가 중요한지를 생각하는 차이였던 거예요. 저는 겨-, 그러니까 결혼하고 첫 크리스마스니까 뭔가 이
변명하려 하지 마세요. 아무 생각도 없었으면서.
아니야. 아니, 그, 근데 오빠 난 정말로 그동안 누군가한테 크리스마스라고 선물을 받아본 적도 준 적도 없어. 진짜로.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는 사람끼리 선물 받는 날이 아니라고 난 늘 생각했어.
아름답, 아름답지 않았던 시절은 그냥 아름답지 않은 시절로 그냥 흘러가도 괜찮아요.
아니 근데 진짜야. 진짜잖아.
모르지 나는.
음, 진짜야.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를 하는 거는 자기와 이게 뭔가 균형추가 맞지 않기 때문에 섭섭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늘 십만 원, 이십만 원의 선물을 받는데 왜 아내는 백만 원짜리 명품을 원하느냐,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뭔가 균형이 깨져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많이 해도 자기는 이만큼의 대우를 받는다는 거에 섭섭한 거야. 그러니까 선물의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야.
선물을 줄 때 선물을 주는 사람이 아, 내가 이런 거를 줬네. 그리고 주는 사람이 자기 만족으로 주는 경우가 이제 뭐 학을 접는다거나 뭐 거북이 접는 거는 아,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 정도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했어.
그렇죠,
주는 사람이 되게 행복한 거잖아요. 주는 게. 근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고맙긴 하지만 잘 와닿지 않는. 근데 받는 사람이 정말 원하고 필요한 거.
그렇죠.
아, 쟤가 저런 게 필요하겠구나. 나는 잘 모르겠는데 쟤는 저걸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상대의 마음에 맞는 거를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그게 이제 금액과 달리 아, 진짜 나한테 필요한 거를 줬네. 어, 나한테 어울리는 걸 해줬네. 어, 나의 뭐 패션을 아네. 뭐 혹은 나의 뭐 어떤 걸 아네. 이제 그럴 때 이제 선물이 맞아 떨어지는 건데 이제 그런 거가 이제 서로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부부들이 실제로 굉장히 고민을 하는 게 와이프는 현금만 좋아해 라는 거죠. 그게 현금만 좋아하는 게 아닐 거예요, 분명히. 왜냐면 사다 줬는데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근데 마음에 들기 되게 어렵지 않아요, 누구나? 그러니까 뭔가 내, 나도 내 취향에 대해서 이 둘 중에서도 엄청 고민하는데 다른 사람 취향으로 사준 선물이 꼭 마음에 안 들 가능성이 더 크지.
그리고 <clears throat> 사실 결혼을 하니 불공평한 것 같아요. 이거에서 출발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느낌, 그리고 가장이라는 느낌, 아이를 낳는다는 거, 아이도 있으신 것 같은데 아이는 또 이렇게 엄마가 낳잖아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가 그냥 정상적인 성장의 과정인 것 같아요. 이런 고민들이 쌓이고 쌓이면 좀 더 성숙해지고 좀 더 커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해줬는데 불공평하다고 느끼는 건 지금 남편 입장에선 선물값이었잖아요. 자기는 이십만 원짜리 받는데 백만 원짜리 줘야 하는. 근데 아마 아내 입장에선 왜 나 혼자 고생하고 있지일 거예요. 그래서 아내는 다른 면에서 인생은 너무 불공평해. 왜 여자만 희생하지? 이렇게 느끼고 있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여자는 이제 아이를 낳으면 몸도 달라지고.
어, 맞아. 음, 왜 나만 이렇게 남편은 지금도 밖에서 너무 활동 열심히 하고 많이 찾는 사람인데 나는 왜 이렇게 내 이름도 잃어버리고 이렇게 무의미하게 살고 있는 것 같지?
맞아.
그러니까 아이 한 사람을 성장시키는 가장 생산적인 일을 하고 있지만 난 되게 비생산적으로 느껴지는 게 엄마 아기 시절이거든요. 아기가 어리던 시절.
음.
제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그래서 대화가 필요한 거야. 남편의 불공평과 아내의 불공평이 지금 포인트가 달라.
맞아요. 그래서 잘 너무 이렇게 고민이 되시겠지만 요 시기가 또 다 지나가면 아빠는 아빠대로 조금 더 무게감이 있어지실 테고, 또 아내는 아내대로 또 너무 아기 때는 힘들지만 조금 이제 커가다 보면 또 보석이 또 그런 보석들이 없거든요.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우니까 또 거기에서 오는 또 기쁨이 또 분명히 있으실 테고.
그래서 지난번에 부부가 행복하려면 측은지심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를 좀 안쓰럽게 보고 아유 애쓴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보면 그럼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유 애 키우느라 애쓰는구나. 아유, 아유 돈 버느라 애쓰는구나. 서로 그렇게 하면 이런 문제는 섭섭한 게 어느 정, 어느 순간에는 이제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되나? 이게 지금 질문이 너무 많은데 질문 하나 가지고 저희가 한 시간을 얘기해가지고 네, 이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좀 줄였을 텐데 뭐 도움보다는 그냥 공감이 되셨으면 좋겠고, 공감이 되셨다면 아, 저희 애정기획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아, 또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 줄일 말은 좀 줄이고 조금 스피디하게 할 건 하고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또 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네.
고맙습니다. 어, 그때 남자 그립다.
갔는데 어.
나한테 집착하는 남자가 제, 저는 이상형이었거든요.
이 정도 이제 미모가 있고 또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직업이 있고 그러면 집안도 어느 정도 있고 재산도 막 어느 정도 있고 막 한 사람들도 너무 많으니까 그 중에서도 나랑 잘 맞는 사람을 고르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뭐 그런 거 하나 없이 그냥, 그냥 고 직진.
진짜 하나 없었어요. 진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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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오빠가 없다는 게 아니고 그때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왜, 순진했던 거야.
아, 후회하시나요?
그러니까 스물아홉 살이었는데 아니, 그건 <laughs> 너무 어렸다라는 <laughs> 생각은 좀 드는데
좀 더 순, 덜 순진할 걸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죠. <laughs> 근데 나쁜 남자는 어떤 남자가 나쁜 남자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잘생겼어.
난 나쁜 남자인가요? 착한 남자인가요?
오빠는 나쁜 남자는 아니지.
덜 잘생겼구나.
아니야. <laughs>
<laughs>